다함께 배우고 섬기며 선교하는 플라워마운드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 안수집사 안수식이 은혜 가운데 잘 치러졌습니다. 세 분의 안수집사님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충성된 종으로 헌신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에스엘회에서 진행된 창조과학 retreat과 은빛의 가을 소풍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었습니다. 행사를 위해 섬겨주시고 중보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에스엘회와 은빛의 어르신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행 교육개발원 주관으로 이천이십오 Fall Festival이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 교회 본당 및 체육관에서 진행됩니다. 즐겁고 은혜로운 성경 이야기 체험과 다양한 게임이 준비되어 있으며 행사 당일에는 음식을 판매하니 미리 티켓을 구입하시어 함께 식사와 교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이날은 금요 성령 예배가 없으며 행사를 위한 캔디 donation은 시월 이십육일 주일까지 로비와 어린이부 예배실 앞쪽 donation 박스에서 받고 있으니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간 새벽 예배는 Fall Festival 준비로 인해 청소년부 예배실에서 드립니다. 또한 금요 성령 예배는 Fall Festival 관계로 없습니다. 다음 세대를 축복하는 이 행사에 종교인이 함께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이일부터 Daylight Saving Time이 해제되어 새벽 두 시가 한 시로 한 시간 늦춰지게 됩니다. 미리 준비해 주셔서 주일 예배 시간 착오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십일월 이일부터 구일까지 일본 단기 선교가 진행됩니다. 선교 사역을 통해 이와누마 교회 사역을 잘 섬기고 이를 통해 복음이 일본 땅에 뿌리 내리는 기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구일 주일 이 부 예배 후 전교인 체육대회가 교회 체육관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행사는 함께 뛰는 교회란 주제로 진행되며 성도님들은 편안한 캐주얼 복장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 성도가 함께 모여 함께 뛰며 서로를 알아가는 귀한 교제 시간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난주에는 지역의 장애인들을 섬기는 사역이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참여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에는 지역 선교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이십육 가슴 뛰는 예배 함께 뛰는 교회 캠페인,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하는 성도가 됩시다.